성진아.
어?
내가 가끔씩 멘탈이 흔들릴 때마다 너가 옆에서 계속 얘기를 해줬는데 그 얘기들이 나에게 정말 많은 도움이 됐던 것 같다. 그래도 너가 몇 살 더 먹었다고 이쁜 말 많이 해주던데 나는 그 말들이 참으로 도움이 많이 됐다.
<laughs>
너가 확실히 리더긴 리더구나.
얘가 확실히 막내는 막내구나. <laughs>
앞으로도 그렇게 계속 하면서 내가 옆에서 계속 도와줄 테니까 나 믿고 계속 잘 해나가자. 잉? 잘하고 있다. 잉?
이렇게까지 뭔가 되게 소소하고 뭔가 당연한 것까지 다 이야기를 해야 하는 거였다면 저도 다시 찍을 걸 그랬네요. <laughs> 도운이도 뭐 자기 역할 열심히 해주는 거 고맙죠.
인터뷰를 너무 대충 한 거 아니야? 성진이 형? <laughs>
그냥 뭐 그대로 있어줘서 고마운 거죠. 뭐 데이식스의 멤버로서 건강해주고 좋은 에너지 이렇게 뭐 마이데이 분들에게 다 나눠주고 계속 활동 같이 이렇게 해주고 고맙습니다.
네. 뭉클하네요, 확실히.